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치도록 잡고 싶었던 화성 연쇄 살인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를 경찰이 사건 발생 33년 만에 특정했습니다. 올해 56살의 무기수 이춘재, 화성 사건이 한창이던 30년 전 경찰이 만들었던 이 몽타주의 주인공이 바로 이춘재라는 겁니다. 먼저 현재는 처제를 살해 유기한 혐의로 복역 중인 이춘재가 누구인지 체포 당시의 화면과 함께 김민창 기자가 보도합니다.
초록색 점퍼를 뒤집어 쓴 채 경찰 조사를 받고 있는 이 남성. 화성 연쇄 살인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 이춘재입니다. 25년 전인 1994년 이춘재는 충북 청주에서 당시 20살이었던 처제를 성폭행한 뒤 살해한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화성에서 마지막 살인 사건이 벌어진 1991년 이후 3년째 되는 시점입니다. 당시 경찰 조서에 따르면 이춘재의 주소는 충북 청주시. 포크레인 기사로 일하다 실직해 무직 상태였으며 아내가 가출한 뒤 처제를 집으로 불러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처제의 시신을 집에서 약 900m 떨어진 철물점 마당에 버렸습니다.
그렇지, 거기다 덮는 게
그걸로 덮는 거죠.
일로 와봐, 피자국 있다, 피자국. 피가 마르지는 않았네.
이춘재의 당시 범행 수법은 여성을 성폭행하고 시신을 묶어 유기한 화성 연쇄 살인 사건과 상당히 비슷했습니다.
그런 사람이 이웃에 있었다니까 진짜 끔찍한데 꿈에도 생각을 못했죠.
이춘재의 얼굴은 당시 언론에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사건을 수사했던 당시 경찰관은 이춘재가 키 170cm 정도의 갸름한 얼굴을 가진 보통 체격의 남성이었다고 기억했습니다. 화성 연쇄 살인 사건의 몽타주와 인상착의가 비슷합니다.
첫인상이 등치가 좀 호리호리하고 작거든요. 열등의식을 갖고 살아온 사람이다.
이춘재는 1심과 2심에서 사형을 선고받았지만 대법원이 파기환송하면서 최종 무기징역을 선고받았고 현재 부산교도소에서 24년째 복역 중입니다. MBC 뉴스 김민찬입니다.